여름 먹어줍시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도개 샤방. 냠냠 먹어주고요. 냠냠 곡궁이니 까비. 해석 혁신가. 무조건 혁신가지. 냠냠 먹어주시고 곡궁까지. 야. <laughs> 자, 오늘 해볼 덱은 간단합니다. 무엇을 해볼 것이냐? 일단은 재밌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코그모냐 아니면은 워윅이냐죠. 근데 워윅 자체는 좋은데 확실히. 뭐? 씨발려버렸네. 일단은 워윅 자체가 이제 패시브죠. 스킬이 없고 이제 스킬 자체가 패시브로 되어 있는데 어쨌든 최대 체력에 데미지도 주고 평타에 거기다 플러스 평타당 피업이 올라간다는 거 보기에는 나쁘진 않은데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까. 오케이, 쓸지 먹어줍시다. 6레벨에 돌리면서 카밀 3성, 워윅 3성을 좀 노리면서 거기다 화학공원까지 챙겨줘볼까? 좋긴 한데 현재 체력의 17%면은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거기다 이제 자체 피업도 있으니까 혼자서 뭘 하긴 얘가 딱 좋다 이거지. 근데 카밀이 <laughs> 노템인데 저 정도면 이건 또 뭐야. 자, 그래서 곡궁 연운이 그대로 나오면은 가는 건데 안 나왔네. 오케이, 카밀도 모아주시고. 중요한 건 내가 얘가 조금만 스택만 모이면은 이런 추가스 잡는 데는 진짜 어려운 게 없거든요. 왜냐면 최대 체력을 최대 체력에 비례해서 때려버리는 거니까 아주 상콤하고 세단 말이에요. 14, 8, 3. <laughs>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자, 딱 보자. 하나, 둘, 셋, 네 개. 아니면 요 세 개만이라도 좀 삼성을 찍고 갑시다. 딱 신지드까지만 삼성 찍고 가면은 딱 까리하긴 하겠다. 그렇지. 최대 체력에 비례하니까 졸라게 세지. 그럼 톡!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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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거 살아봐. 그렇지, 그렇지. 오야, 왜 뒤부터 때려. 야! <laughs> 이겼다. 일단 요거 먹어줍시다. 그래도 카밀한테 넣고서 가는 방향이 훨씬 낫죠. 그래, 이렇게 좀 나와줄 거란 말이죠. 카밀 삼성만 찍는다는 생각으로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얘 안 써. 그렇지, 최대 체력에 비례해서 때리는 거니까. 공속 왜 이렇게 느려? 에코. 언제까지 공속이 느려지는 겁니까?
아! 이래서 고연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와, 야, <laughs> 우르고사, 우르사, 아, 까비. 데미 상태가 이상해요. 아유, 야, 뭐 아무것도 안 나와? 야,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오케이. 돌리자 그냥. 오케이. 자, 이제 이 덱을요 계속 버티면서 살짝 꼭 가야 된다는 사실. 오, 야, 피했어. 나이스. 아, 템이 살짝 덜 나온 게 좀 너무 아쉽네. 그래도 카밀이라도 삼성 찍었으니까 이대로 가자고. 자, 그렇게 할까? 아, 그래, 워익 포기합시다. 안 나오는 걸 어떡해. 그럼 얘한테 일단 음전자 하나 주고 거학을 하나 챙기자. 거학을 하나 챙겨서 가는 방향으로. 아, 근데 질리언까지는 삼성을 좀 만들고 싶은데. 아마 얘가 하나만 들어가도 아마 잘 버틸 것 같은데 뭐가 이렇게 잘 나왔대? 그렇지. <laughs> 초가스보다 잘 버텨. <laughs> 진짜 초가스보다 잘 버티는 게 말이 되는 건가 이게? 싸. 야, 야, 피업, 피업, 피업. 그렇지, 피업, 피업. 야, 요거거든. 요게 카밀이거든. 거학을 하나 얘한테 두자. 음전자만 들어가면 돼. 음전자. 어? 음전자 들어가면은 얘가 혼자 다 할 것 같긴 한데? 어우, 이래서 AP딜 버티려면은 그것까진 들어와야 돼 확실히. 와, 야, 트페 일 잘한다. 오케이, 음전자 먹어줘요. 짠, 됐어. 완성은 됐고 이제 딜이 부족한 거를 채워줘야 될 시간인데. 넌 하나 들어갈래? 보물상 하나? 아이고, 나오더라도 하필이면은 저게 나와버리냐? 얘 빠지고 이제 피오라 같은 거 들어가면은 살짝 많이 괜찮을 것 같은데? 어차피 탈론 같은 경우에는 얘를 못 죽여요. 다다니트는 못 죽여요. 왜냐? 깔 수가 없거든, 보호막을. <laughs> 이것 좀 혁신가 카밀 괜찮다. 후반에도 아마 잘 버틸 거거든요. 옛날 예전에도 해봤는데 그냥 이 덤불조끼랑 대천사 자체가 카밀하고 너무 잘 맞아. 봉쇄자를 쓰지는 않을 거야. 그렇지, 요런 피오라 같은 거.
날카로운 정신.
한 번이라도 쓴 게 어디냐? 좋았어. 재물이 완성이 됐어 이제. <laughs> 너넨 다 재물이야 이 새끼들아. 자, 시간 지나면은 난 세져요 더.
아, 못 뚫어요. 벌써부터 못 뚫어요. 못 뚫기 시작해요. <laughs> 아, 세단 말이야 이게 진짜. 들어가시고.
폭력은
고소 나왔는데? 나 먹어주자고요. 냠냠.
목적 달성.
뭐 없지? 이러면 도전자 너무 나이스하고요. 누구한테 넣어줘야 되냐? 라피니. 안돼! 럭스 좀! 오케이. <laughs> 야, 나 이거 버틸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 아, 안되네. 야, 목을 빨리 빨리 녹아버렸냐 나 이거? 에? 아무래도 진을 쓰는 게 맞다 보는데? 야, 뒤 좀 봐, 카메라! 카메라 이 새끼야! 뒤 좀 봐! <laughs> 버텨봐 좀. 방어력 몇이냐? 야, 안되네. 요네한테 그냥 찍히는데? Oh my god damn. 요넨 뒤졌어. 내가 보여주겠어. 내가 뭐가 이렇게 뭔가 잘못 넣은 것 같은. 선생님 나 뭐 잘못 넣었어. 기다려봐. 선생님 기다려봐. 나 뭐 잘못 넣었어 선생님. <laughs> 선생님 아닌가? 선생님 이거 아니야? 오케이, 먹어줍시다. 일단 한 가지 확실한 거는 거학이 무조건 필요하겠네요. 진한테 넣으면은 괜찮나? 야, 나 이거 잘못 넣었는데? <laughs> 자, 오리아나 나오면 바로 렙업해서 가는 방향으로. 야, 잠깐만. 너 벌써 나왔어? 너 제이스 이성 나왔어? 제이스 이성이면 좀 살짝 그거 거시기 한데? 그래도 아, 빨리 좀 죽어봐봐. 그렇지. 됐어 됐어. 라피나 너 죽으면 안 되는데? 아, 라피나 한 번 더 쏘고 가야지. 그 사이에 카밀은 <laughs> 오지게 잘 버틴다는 거. 와, 근데 카밀이 좋긴 하다. 아, 제이스한테 이템 넣어오는 거 너무 아쉬운데. 따라라라라라라라. 오케이, 벗겼고. 야, 녹았어? 그냥 녹아버렸네. 그렇지. 한 번 더. 아, 빨리! 아우, 빨리! 한 번 쏘고 갔으면 됐다, 임마. 너 나 못 죽여, 임마. 절대. 여워요. <laughs> 요것이 카밀 덱이다. 혁신가 카밀.
요것은 요런 식으로 얘만 좀 죽으면은 짜라라 용빵. 그렇지. 와, 혁신가 보소. 그다음 시계태엽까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laughs> 공속이 빠르다는 점. 오케이. <laughs> 더럽게 세네. 제이스를 올리는 게 나았을라나? 근데 어차피 상관이 없어. 와우. 자, 공속 겁나 빨라요. 거기다가 우리 카밀은 잘 죽지도 않는디. 오, 야, 죽네. 죽긴. 야, 잠깐만, 얘 왜 이렇게 세졌어? 아, 역시 제이스. 제이스 확인 아니야? 요거 먹어줍시다. 오! 퍽! <laughs> 어쩌다 나 거기 들어갔냐? 아, 내가 진 주려고 했는데. 하? 아, 너 빼야 돼. 어쩔 수 없어. 거학을 두 개 넣어놓을까? 그냥? 아, 이걸 줘야 되냐? 일단 제이스 바보 만들었고, 거학을 차라리 그냥 두 개 넣을 걸 그랬다. <laughs> 들어가지고! 너 뭐야 이 새끼야! 너 빨리 죽어 봐봐 빨리. 아, 내가 카밀 좋다. 카밀 얼마나 버틴 거야? 와, 거의 8,000? 아, 이거 옮기셨어? <laughs> 가자. 잠깐 간단하게 이깁시다. 야, 이거 7혁신가 덱 좋긴 하다. 이게 데미지 봐라. 와, 진 데미지 봐요. <laughs> 들어가시고 죽어버려. <laughs> 자 여러분들. 이거 세다봉.
Baby, I feel alive tonight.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 You lift me up. You help me see the stars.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